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 염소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염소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8월 8일부터 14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염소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해 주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그럼 정화하고 바로 염소분들 리딩 도움드릴게요. 염소분들과 염소 상대방 두 분 현재 에너지. 염소분들의 관계는 뭔가 다시 잘 이어지실 뻔 하셨다가 그게 또 좀 무산 되신 모습들도 있으시고 계속 누군가가 굉장히 뻗팅기시는 모습들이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굉장히 좀 자기 자신이 불안정하신 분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 뻗팅기시면서 뭔가 고집 피우시는 그 부분이 좀 자신의 자존심을 내세우기 위해서 좀 자신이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뭔가 방어하시면서 하시는 행동으로도 읽혀지고 계시거든요. 굉장히 불안정하시고 불안하신 분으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서로가요, 좀 어떤 균형 잡아 나가시는 데에 문제를 많이 겪으셨었던 관계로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뭔가 다시 만나기 위해서 누군가는 굉장히 애쓰고 노력하고 원하시는 모습들이신데 그게 생각처럼은 되지 않고 계신, 힘들어하고 계신 모습들 또한 보여지고 계시고요. 누군가는 좀 속이고 계신 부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 잘 모르고 계신 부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두 분은 뭔가 밸런스 굉장히 필요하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시고 감정 부분 표현에 있어서도 뭔가 솔직한 대화들도 굉장히 필요하신 관계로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그럼 우주는요, 염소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볼게요. 염소분들 관계 어떻게?
두 번째 기회에 오실 수 있다라고 좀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정보다 조금 더 이끌어 가실 수 있는 관계이시다라고도 나오시고요. 자기 자신, 염소분들의 자신을요 용서해 주시거나 다른 이를 용서해 주시는 부분이 앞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을 주실 거다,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우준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좀 누구 간섭하시는 분들, 어떤 삼자분께서 굉장히 이 관계에 좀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그 부분 한번 또 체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염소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이 염소분들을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 체크해 볼게요. 누군가는 좀 지금 자신을 좀 안 건드려 주셨으면 하는 바람들도 있으신 것 같고, 뭔가 지금의 상황에서 변하기 싫어하시는 모습들이 있으신데, 누군가는 굉장히 이 관계에 좀 집착하시면서 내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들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시는데요. 누군가 계속 그냥 지켜만 보고 계시고 행동은 안 하고 계세요. 또한 이걸 과거로 좀 관계를 좀 마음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 이미 마음 정리가 되어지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상대방 분들 현재 뭔가 마음 정리해 나가고 계신 상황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세요. 이미 두 분 헤어지신 관계로 읽혀지고 계시고, 그 기간이 좀 오래되어지신 분들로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또 금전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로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좀 아이가 문제가 되어지셨을 수도 있으시다라고 읽혀지십니다. 상대방 분들께서 굉장히 우유부단하게 좀 염소분들에게 행동하시면서 염소분들이 오해하실 만한 그런 모습들 보여주실 수 있다라고 읽혀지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계속 좀 염소분들에게 마음은 가지만 이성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시면서 억누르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이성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 생각들로 굉장히 자신을 좀 이렇게 잡아두고 계신, 자신의 감정을 굉장히 좀 통제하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고 계세요. 서로가 너무 결이 다르신 분들이시다라는 생각들도 있으시고, 좀 다른 이성의 개입도 있으셨던 모습들, 바람을 피우셨다라거나 뭔가 좀 관계에서 신뢰감을 잃으셨을 수도 있으신 그런 모습들도 있으신데, 상대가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불편해하고 계신 그 부분 때문에 쉽게 다가오시지 못하는 모습들도 있으시고 눈치 보는 모습들 또한 보여지고 계십니다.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좀 내 자존심을 내려놓기는 싫으시다라고 나오세요.
또한 자신이 지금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모습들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다가가기에는 자신의 자존심이나 그 마음이 용납하시지 않는다라고 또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자신의 감정이 자신도 모르게 자꾸 염소분들에게 가다 보니까 좀 자신의 생활이라던가 일 쪽에도 좀 문제가 생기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뭔가 집중을 잘 하시지 못하고 계시다라고도 읽혀지시고요. 염소 상대방분들께서는 염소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뭔가 확실한 그런 감정 갖고 싶으시지만 내가 끌어가시기에 그리고 내가 뭔가 책임지고 이 관계에 집중하시기에는 부담스러우신 상황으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물론 내 이상형이자 뮤즈셨었다라고 하세요. 하지만 두 분의 관계가 좀 틀어지신 이후에 점점 더 그 거리감 크게 느끼셨었다라고 나오시고 뭔가 동상이 뭔가 또 같으셨었다라는 감정들 또한 갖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은 이 관계를 위해서 이전에는 굉장히 노력해 오셨었고 끌어오셨었다라고 나오세요. 하지만 지금은 너무 힘에 부치신다라고도 나오시고 두 분의 상황이 완전 바뀌어 계신 모습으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께서는 일단은 이 관계에 좀 끝난 관계이시다라는 걸 자신이 좀 알게끔, 자신이 인식하게끔 계속 되뇌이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차라리 염소분들께서 좀 오히려 자신에게 좀 인자함을 베풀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들도 있으시고, 내가 힘드니 염소분들께서 먼저 좀 선처를 구해주시면 좋겠다. 염소분들께서 이 관계를 먼저 끌어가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들도 있으시다라고 읽혀지세요. 근데 염소 상대방분들은요, 이 관계만 집중하고 계시다라고는 읽혀지지가 않으세요. 상대방분들께서는 좀 염소분들 관계에서 좀 뭔가 한 발을 빼고서 좀 그리워하시면서도 좀 다른 이성과 재고 계신 모습들도 있으시고, 그냥 너무 불안정하신 그런 모습들 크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뭔가 그냥 염소분들이 행복하고 싶으시다라면 이 관계 너무 좀 힘주시지 않고 에너지 낭비하시지 않는 게 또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상대방분들이 염소분들에게 전하고 싶어 하시는 메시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나 끝났어. 너 다른 사람 만나? Friendship 나오시고요. 너는 날 미치게 만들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어찌됐던 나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좋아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우리는 운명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Bottom deck은 call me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전화해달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뭔가 자신이 손쓸 방법을 찾지 못하시는 것 같으세요. 눈치는 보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정리하는 게 오히려 내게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으시다라고 읽혀지십니다. 그럼 참 뽑아볼게요. 웨딩링 나오세요. 뭐 두 분이 결혼 뭐 준비하시다가 틀어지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 혹은 누군가가 좀 결혼이라는 그 키워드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결혼 때문에, 결혼이라는, 그러니까 두 분의 결혼이 아닌 다른 분의 결혼이시라던가, 혹은 뭐 불륜의 관계셨을 수도 있으시고, 그 부분이 뭔가 문제를 일으키셨었다라고도 읽혀지세요. X 나오세요. 그리고 프랑스의 패턴 나오시는데 뭐 해외 관련돼서 또 보여지시고요. 지금은 개인의 성장 시기로 읽혀지세요. 또한 두 분이 굉장히 의지가 되셨었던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큰 장애물이 좀 두 분의 관계가 이어나가시는 데에 좀 많이 방해가 되고 계시다라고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서로가 소통하고 계시지는 않지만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쓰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뭔가 특별한 관계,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셨었던 그런 분들이신 것도 보여지시고, 그리고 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좀 서로를 많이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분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올 늦은 여름에 두 분의 관계에서 어떤 변화가 생기실 수도 있다라고 읽혀지시고요. 회피 성향이 짙으신 누군가도 있으신 모습들 보여지세요. 또한 아이가 이 관계는 문제가 되실 수도 있으시고요. 내면의 아이 케어 굉장히 필요하신 누군가도 있어 보이십니다. 또한 두 분이 완전 끝이 나신 관계이시지만 라의 눈물 벌 나오고 있죠. 다시 그 재회로 그 길을 인도해 줄 거다라고 나오고 계시기 때문에 염소분들께서 그 재회는 좀 선택하에, 자신의 선택하에 좀 이끌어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읽혀지십니다. 염소분들 오늘 리딩 여기까지세요. 염소분들 저는 그럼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